시중에 이제 부동산에 돈이 얼마나 들어오느냐, 어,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지역별로도 이게 조금 다르게 또 움직여요. 어쨌든 사실 부동산을 보기 전에 얼만큼 이제 저금리 상태냐 고금리 상태냐, 그 다음에 돈을 어떻게 푸느냐, 돈을 줄이려고 하느냐, 뭐 이런 것도 체크를 하고 가야 되거든요. 그 예전에 이거를 체크를 안 하면, 예전에 이제 박근혜 정부 때 금리를 낮췄어요. 어, 그리고 빚내서 집 사라 했었고, 그때 사람들이 어, 서울 분들은 부동산에 그때는 관심이 별로 없었었고, 부산 분들이 진짜 관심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부산 분들, 제가 이제 그 같이 이렇게 모임하는 분들은 어, 요때다 싶어가지고 양도세도 감면시켜줬잖아요. 이 시기에 사면 양도세 아예 없이 이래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좋은 시기였죠, 알고 보면은. 지금 와서 보니까. 근데 그때는 사람들이 반대하는 사람들은 어떻냐면, 금리가 낮아지니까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금리가 낮아지는 거고, 그러니까 집 사면 안 돼, 이런 말들도 많았었어요. 그래서 지금 일어나는 현상을 하나하나 체크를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laughs> 음, 왜냐면 까먹는단 말이에요. 이제 박근혜 정부 하니까 가물가물해지는 박근혜, 박근혜 정부 초기에 부동산 정책을 어떻게 펼쳤는지 가물가물해져요. 한 육 개월 지나면 사람들이 많이 까먹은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틀 지나면 까먹지만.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지금은 돈을 많이 풀고 있는 시기죠. 돈을 많이 풀고 있는 시기고, 예전에는 이제 이 또 유동성이 풍부해지는 거는 이게 선순환으로 돈이 많이 생기는 건데, 당연히 이제 산업 경기가 좋아지고 일자리가 좋아지면서 시중에 돈이 많아지는 거는 좋은 거잖아요. 경기가 호황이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하나하나 딱 놓고 체크를 하는 거예요. 금리가 낮은지, 통화량을 풀고 있는지, 긴축하는지, 일자리 산업 경기는 좋은지, 그 다음에 외부 자금은 여기로 유입이 되는지. 예전 과거 제주도 땅값이 많이 오를 때 한번 폭등을 했던 적은 중국 자본이 들어오면서 그런 적도 있었고, 국내에서 주택시장을 보면 청주가 집값이 많이 올랐던 중, 중에 하나가 외부 투자자가 많이 들어가면서 올랐던 적도 있고, 그래서 외지인이 많은지 현지인이 많이 샀는지, 천안 같은 경우에는 충청권에서 보면 세종, 대전 오르니까 천안을 갔다가, 충남에 천안을 갔다가 충북에 청주로 갔거든요. 사람들이 이 순서대로 간 거예요. 근데 천안까지는 보면 천안은 규제를 안 했는데 청주는 규제를 했잖아요. 그래서 청, 천안은 보면 거래량이 늘었지만 그러니까 현지인 거래량이 충분히 더 많았었어요. 근데 청주는 외지인이 월등히 많았었어요. 그리고 법인도 많았고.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더 규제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외부 자금에 의해서 이렇게도 이제 가격이 움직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베이스를 알고 깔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과거에는 경제 성장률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도 같이 움직였거든요. 경제가 좋아지면 부동산도 좋아지고, 경제가 나빠지면 부동산도 나빠지고. 그래서 주식이 경기보다는 조금 선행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은 경기보다는 조금 후행하고, 그래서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게 바뀌었어요. 어, 이천팔 년 이후로 서브프라임 터졌잖아요. 외환위기가 터지면서 미국발 금융위기죠. 그래서 미국에서 이래 보니까 경기가 안 좋, 안 좋아졌잖아요. 미국에서는 충격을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저기, 어, 선진국 중에 하나가, 어, 일본을 본 거예요. 일본을. 일본을 보니까 일본이 그 프라자 협약 이후로 잃어버린 이십 년이 시작됐었거든요. 근데 일본이 어떻게 이래 하냐, 극복하냐 보니까 돈을 양적 완화 정책, 저금리에 양적 완화 정책을 펼쳤던 거예요, 일본이. 그래서 일본이, 어, 가격, 그, 돈을 푸는데도 원래라면 이론상으로는 부작용이 있어야 되는데, 일본 엔화라든지 달러라든지 유로화 이런 거는 기축통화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녀석, 그 <laughs> 애들은, 어, 돈을 좀 풀어도 부작용이 좀 덜 한 거예요. 미국이 그때 배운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경기가 안 좋아지면 돈을 엄청나게 풀어도 되는구나라고 배운 거예요. 어, 그렇다고 너무 뭐, 이래 좀 힘, 너무 풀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경기가 안 좋아지면 당연히 부동산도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더 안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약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약을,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약을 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지막 약보다 더 센 게 양적 완화거든요. 시중에 돈을 푸는 거예요. 돈을 푸니까 부작용으로 해서 화폐 가치, 돈을 많이 뿌리니까, 많이 푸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당연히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 올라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패러다임이 좀 바뀌었어요. 돈을 풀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때 고수들은 경, 어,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 돈을 푸네? 어, 경기가 안 좋아지겠네? 그러면 정부가 어떻게 움직일까? 했는데 저번에 정확히 액수가 기억은 나지 않는데 아마 삼십오조 원 정도일 거예요. 금리를 낮췄죠. 금리를 낮추고 그 다음 삼십오조 원을 풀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행동을 보고 투자해야 되겠다고 뛰어갔던 건데, 거기서 한 달 정도, 한두 달 뒤에 이 올해 오, 유월 달경에 부동산 가격이 전국적으로 올라버린 거예요. 전국적으로. 돈을 푸니까 부동산 가격이 올라버렸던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경기가 안 좋아지면 이렇게 유동성을 이 증가되면서 가격이 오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잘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 흔들리거든요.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앞으로 안 좋아질 거라는데, 혹은 여기 서울 분들은 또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부산에서는, 부산 경남권은 조선 경기, 자동차, 철강 다 안 좋았잖아요. 솔탱이님 울산 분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막상 못 산다니까요. 그걸 모르면. 저도 울산에 봤을 때는 처음에 그랬었고, 경기가 안 좋은데 그 뭐 조선 수주 몇 건? 그 울산 분한테 물어보면 그거는 한창 잘 나갈 때 이 정도 폭도 안 돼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못 사요. 그래서 제가 울산에 친구 있는데 울산에 이제 집 한 채 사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해도 못 알아들어요. 울산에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지금 이제 돈을 더 푼다고 하죠. 어, 삼십오조 원 더 풀고 그 다음에 또 더 푸는 게 나왔죠. 뉴딜 정책. <laughs> 그게 백육십 조예요, 백칠십 조예요. 엄청 그 지금 시중에 최근에 유월 달에 팍 올랐던 게 삼십오조 원일 거예요. 아마 인터넷 한번 찾아보시면 더 정확할 건데, 삼십오조 원 더 푸니까 시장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또 삼십오조 원을 더 푼다 하고 거기다가 뉴딜 정책으로 백칠십 조를 더 푼다고 해요. 그러면 얼마나 이게 감이, 예, 오, 오겠죠. 예, 그러니까 강력한 규제를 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있다. 거기다가 이제 국민들이 똑똑해지는 거예요, 점점. 이제 시중에 은행에서 돈을 찾은 금액이 한 오십조 정도. 삼십오조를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어, 삼십오조 푸니까 시중에 이만큼 움직였는데 여기서 삼십오조를 더 푼다 하고 뉴딜 정책 백칠십조 푼다 하고 또 시중에 찾은 돈이 예금에서 찾은 돈이 오십조 정도 된다 하고, 그리고 이번에 또 토지 보상비가 수도권에 사십조, 전국에 오십조 이렇게 된댔나? 어, 그렇게 또 돈이 더 풀린다고 하죠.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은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이제 그냥 폭등을 할 정도로 높 수도 우려도 돼요. 그러니까 규제를 할 수밖에 없는 음, 상황도 있었다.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알면서 보면 이런 게 좀 더 보이는 거죠. 그리고 수치도 항상 수치화 시켜야 돼요. 이번에 금리를 얼마큼 낮췄는데 시장에 이만큼 반응이 있더라, 이런 거 있잖아요. 기록을 계속 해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정책은 결국에는 이제 정부 정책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예상이 되고, 어, 그래서 저금리 및 양적 완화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규제 정책을 더 강화시킬 수밖에 없었다. 아, 그 정책의 방향이 뭐 제가 마음에 든다 안 든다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 정책의 방법이 마음에 든다 안 든다가 아니고, 이 방향 자체는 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 정책을 이번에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면 단기적으로는 수요 억제 정책을 펼치고 있고요. 아까 보면 이제 그 가격, 공급, 수요, 그 다음에 이 봤을 때 공급은 어차피 사-, 빨라야 삼 년에서 오 년. 그러니까 수요를 건들 수밖에 없는 거고, 다음으로는 이제 장기적 정책으로는 공급량을 증가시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수요를 억제시켜 놓고 공급량을 증가시키려고 계속 연일 발표를 하고 있어요.